I'm called Stefan. Who are you? I'm Maleficent.
이번에 말레피센트 투가 개봉해서 극장에 가기 전에 먼저 일 편을 봤습니다.
Yes.
비록 딱히 재밌다거나 <laughs> 추천할 만한 영화는 아니었지만 의외로 좀 참신한 구석이 있다는 건 마음에 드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말레피센트는 그 유명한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서 악역이었던 말레피센트를 주인공으로 삼은 동시에 좀 더 설득력 있는 이야기로 변형을 가했습니다. 예를 들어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서 말레피센트는 자신을 초대하지 않은 것에 분노하여 저주를 내리는데, 물론 왕따는 나쁜 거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가 있긴커녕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를 열여섯 살에 죽게 한다는 건 너무한 거죠. 과거에는 어차피 마녀가 한 짓이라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지 몰라도 무려 이십일 세기에 만들어진 이 영화는 원래 말레피센트도 착한 요정이었으나 사랑했던 사람에게 큰 배신을 당한 탓에 복수하고자 저주를 내리는 걸로 바꿉니다. 그럼에도 제가 너무 인간적인 눈으로 봐서 그런지 여전히 아무 죄 없는 아이를 희생양으로 삼는 건 납득하기 힘들었는데, 다행히 제작진들도 같은 입장이었는지 그 아이가 성장하는 걸 지켜보던 말레피센트로 하여금 자신이 몹쓸 짓을 했다는 걸 깨닫고 저주를 풀어주려고 마음을 바꾸게 합니다. 이런 게 악역의 이미지를 약화시키는 바람에 심심해졌다는 지적은 받을 수 있을지언정 저는 훨씬 개연성 있는 이야기가 됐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But only by true love's kiss.
방금 보신 대로 말레피센트는 공주에게 저주를 내리되 진정한 사랑의 키스를 받으면 잠에서 깨어날 수 있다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덩달아 세상에는 진정한 사랑 따위 없으니 있으나 마나한 조건이라는 말까지 하는 걸 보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아름다운 한편으로 아주 지긋지긋할 정도로 전형적인 동화식 설정이죠. 아니나 다를까 왕자가 나타나는 순간에 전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그렇지. 결국 뻔한 이야기구만. 설상가상 끝내 공주가 물레에 찔려 잠들게 될 위기에 처하자 말레피센트는 냉큼 왕자를 찾아서 데려가고 그를 본 요정들의 반응은
My father sent me to see the king.
Who is your father?
King John of Ulstead.
A prince!
왕자라는 말에 무작정 공주에게 키스하라고 강요하는 것도 황당하고 고작 한 번 만난 데다가 그마저도 불과 몇 분 동안 본 게 전부였던 사람이 진정한 사랑이라면 더더욱 황당하지만 분명 우리 중 다수는 저게 당연시되던 시대를 살았던 건 틀림없습니다. 이 영화를 볼 때도 전 여지없이 반복된다고 짐작하면서 기가 차던 찰나에 뜻밖의 반전이 벌어졌습니다.
You didn't do it properly. It's supposed to be true love's kiss. I'm certain he was the one.
What are you doing?
저 장면을 보면서 설마 했었는데 그 설마대로 말레피센트의 키스에 공주가 깨어나길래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사실 이 영화의 제작사가 다름 아닌 디즈니라 저도 모르게 편견을 갖고 있었던 게 크게 작용해서 꽤 참신한 반전으로 느껴진 것 같지만 확실히 잠깐 본 게 전부인 왕자보다는 긴 시간 동안 지켜보면서 자신의 과오를 반성하기도 했던 말레피센트의 감정이 더 진정성 있게 다가오긴 하죠. 그렇게 보니까 이 영화의 몇몇 순간에서 말레피센트가 왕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게 뒤늦게 눈에 들어오더군요.
Faster, Diavol, faster!
단 이런 시도와 변화에도 불구하고 말레피센트는 계속해서 동화이자 디즈니의 한계를 벗어나진 못했다는 것도 부정할 순 없습니다.
As a fairy.
네, 유일하게 말레피센트가 그나마 고유의 색깔을 보여줬을 뿐 나머지는 그냥 진부할 대로 진부하고 흔하디 흔한 캐릭터에 그치는 와중에 특히 엘르 패닝이 연기한 공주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우리가 알아왔던 동화 속 공주를 고스란히 재현한 것에 불과합니다.
As it will, friendship slowly turned into something else.
뭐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다는 말처럼 이렇게 차차 다른 방향으로 변해갈 거라고 믿기에 이걸 가지고 극렬하게 비판할 생각은 없으나 매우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대신에 일 편이 개봉하고 오 년이 흐른 사이에 바야흐로 피씨와 페미니즘이 본격적으로 대두된 시기를 맞아 말레피센트 투는 또 무엇을 어떻게 보여줄지 궁금하긴 한데 <laughs> 이렇게 끝내려고 하니까 <laughs> 광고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어, 정말 유감스럽게도 아니니까 <laughs> 제가 억울하지 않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Our kingdoms have been unified. Hero and villain. And her name was Maleficent.